경남도립거창대학교는 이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이호관 대강당에서 윤한홍 경상남도 행정부지사, 백신종 도의원, 변현성 도의원, 이홍기 거창군수 등 각계 내빈과 학부모 등 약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칠 회 학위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학위 수여식에서는 외국인 유학생 여섯 명을 포함해 삼백오십 명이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. 전체 수석으로 경영과 김태연 학생이 경상남도지사 표창을 수여받았고 각 학과 수석 열두 명과 대학발전 공로자 세 명을 대표하여 건축 인테리어과 박현영 학생이 총장 표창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특히 졸업생 가운데 학업에 대한 열정으로 꿈을 펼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 학생들의 귀감이 된 필리핀 유학생 아를린 학생이 한국전문대학 교육협의회장 표창을 수여받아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. 경남도립거창대학 최해범 총장은 정의롭고 열린 마음으로 사회에 적응해 나가면서 평생 배움에 힘써야 하고 최고의 인성으로서 항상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기 바란다고 졸업생들에게 당부하면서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